원래 방금 발표가 다섯 시에 끝났어야 되는데 조금 일찍 끝나서 클로징을 일찍 하고, 그리고 이제 조금 네트워킹 시간, 시간이 좀 남아 있으니까 네트워킹 시간 가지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인사드리겠습니다. 저는 maintainer 베터입니다. 하루에 유익하고 재미있는 시간이셨나요? 네. 그래서 클로징 시간에는 특별히 할 건 없고 앞으로의 이야기와 저희 클럽에 대해서 소개하고 마무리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혹시나 또 궁금해하실 분이 계실 것 같아서 좀 주-, 준비를 해봤는데, 다음 세미나는 언제 하는지, 만약 다음 세미나를 하게 된다면 어떻게 알 수 있는지를 이제 말씀을 드리자면, 저희 iOS Daejeon Club 카톡 그 오픈 채팅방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여기 써있지만 개인 공부에 최적화, 제가 이제 여기 보면은 익숙한 얼굴 한 두 분이 계시는데 제가 오라고 닥달은 안 하거든요. 왜냐면 닥달하면은 하기 싫을 수가 있으니까. 그래가지고 그리고 저희가 또 예명 사용하고 있어서 친목질, 아니 질이라고 하면 안 되지. 친목 때문에 조금 불편해 하시는 분들도 계시니까 그래서 저희는 또 예명 사용하고 있고, 그래서 굳이 뭐 협업까지는 부담스럽다, 나는 개인 공부만 하고 싶다, 이런 사람들은 또 이렇게 오셔서 같이 공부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있고요. 매주 토요일 오후 두 시부터 다섯 시까지 시청역 인근, 요즘에는 투썸에서 하고 있어요. 그래서 많이 참여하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이제 사월 달부터는 이제 저희 사이드 프로젝트 같이 준비하고 있어가지고, 그리고 또 디스코드도 있어가지고 주중에 아 혼자 공부하긴 좀 힘든데 해가지고 이제 같이 공부하고 싶다 그러면 이제 디스코드에서 같이 공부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이제 뭐 다음 이 회 세미나를 하게 된다면 저희 단톡방에서 여기 큐알코드 있으니까 스캔하셔서 많이 참여해 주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어? 어? 큰일 났다.
비밀번호 알려주세요.
비밀번호요? 아, 비밀번호 힌트 있는데 팀쿡입니다. 비밀번호.
아.
잠시만요. 어, 사진 수정을 해놨는데 여기 어, 연동이 안 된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도와주신 분들 여기 지금 사진 없는데 오, 오, organizer 리이오님 감사드리고, 또 그리고 충남대학교 정보화본부 장소와 다과 지원해주셔서 감사의 말씀드리고, 그리고 여기 우엉님, 그리고 저 맨 뒤에 서 계신 써낭님, 그리고 저 이렇게 해서 감사드리고요. 사진 없어서 좀 그런. 그리고 아, 이거 재생을 안 눌러놨구나. 저희 뒤풀이 있어요. 황토가마 가는데 여기서 더 아쉬우신 분들이 계실 거 아니에요. 아, 나 여기 좀 더 친해지고 싶은데 조금 아, 고기 먹으면서 아니면 뭐 술 한잔 하면서 여기 조금 더 친해지고 싶으신 분들은 많이 뒤풀이 참여해 주시면 좋겠고, 내가 세미나 와서 너무 유익했다, 너무 재밌었다 이러신 분들은 여기 이만 원에다가 영 하나 더 붙여서 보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이게 뭐야?
이거 뭐야? 앞으로도 앞으로도 뭐야? 네, 진짜 끝났고요. 앞으로도 함께 해주시면 좋겠고 다시 한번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어, 앞으로도 함께하고 감사드립니다.
혹시 혹시 이 회차 세미나를 같이 나는 만들어보고 싶다 하시는 분도 이따가 와서 이제 쿵쿵 찔러주시면은 네, 언제든지 열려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 하자는 게 아니고 관심만 있으신 분들도 좋아요. 관심 있으신 분들 알려주세요.
네.